우후! 개멋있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선짱입니다. 구독. 제가 지금 선글라스 낀 거는 제가 요새 요 근래 생방송에서 잠을 못 자면서 계속 캐릭터를 여러 개 하다 보니까 <laughs> 눈이 퀭해서 우리 형님들 눈을 찌푸리지 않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요, 뭐냐면 제가 드디어 흑마를 키웠어요. 박수. 우리 유튜브 애청자분들께서 흑마를 안 한다고 저한테 쪽지까지 주시면서 하셔서, 더군다나 우리 그 생방송에서 우리 회장님께서 미션으로 고흑을 키워라 이렇게 명을 받아서 제가 흑마법사를 키워버렸습니다. 저는 앞으로 고흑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영상 보여드릴 거는 파흑. 요즘 대세죠? 대세 파흑. 파흑이라면 꼭 해야 되는 인싸 퀘스트를 지금부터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녹불 퀘스트! Let's get it. 이 녹불 퀘스트가 뭐냐? 이게 지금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옛날 사람들은 알겠지만은 파흑하면 빨간색 스킬이야 뭐든지. 하지만 녹불 퀘스트를 하면은 이 모든 스킬과 모든 스킬창이 다 녹색으로 변한다는 점. 그 퀘스트를 지금부터 해볼 겁니다. 자, 시작템은요, 잃어버린 군단의 고서라는 아이템이에요. 지금 매물이 있나 볼게요. 저는 이미 사놨는데, 잃어버린 군단의, 와, 가격 뛴 거 봐봐. 어저께 사길 정말 정말 잘했다. 제가 어저께 새벽에 7만 골 주고 샀거든요. 와, 그새 12만 골이 올랐네요. 이게 뭐냐면 지금 파흑이 대세라서 멋스러운 스킬 창을 만들기 위해서 다 녹색깔로 바꾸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이걸 사시고, 급하신 분들은 사시고, 아니면 그냥 노가다로 구하셔야 돼요. 정말 쉽지 않습니다. 노가다 아이템을 산 다음에 퀘스트를 받습니다. 자, 퀘스트를 받으시고 서큐버스를 뽑아요. 처음에 서큐버스를 뽑고 그 다음 생명석 창조를 합니다. 이 생명석이 있어야 퀘스트가 시작이 돼요. 이 생명석을 써가지고 스킬창을 바꾸는 스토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명석 만들고 서큐버스를 뽑고 나서 말풍선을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나서 완료를 하고 그 다음에 공허의 방랑자를 뽑습니다.
공허의 방랑자를 뽑고 또 퀘스트를 완료를 합니다. 하고 나면은 뭘 주우라 그래. 그게 바로 사부들의 유산이야. 이 제1부를 클릭하고 나서요, 어디로 가야 되냐? 바로 지옥불반도로 가면 됩니다. 지옥불반도, Let's get it. 지옥불반도는 오그리마 이쪽에 포탈이 있어요. 뿅 탑니다. 뿅 타고 나서 첫 번째 위치가 어디냐? 여기에요. 이제 마우스 갖다 대는 곳. 여기 가면은 반짝반짝반짝반짝 그 보석 같은 게 있어요. 그 보석 퀘스트가 지금 제가 하다만 영혼석을 찾아서 이 퀘스트예요. 지옥불 조각 획득. 지옥불 조각은 여기에 있고요. 황천의 폭풍 조각은 여기에 있습니다. 페랄론의 폐허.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보여요. 반짝반짝거려서. 오시면은 여기에 지금 맵 보시죠? 여기에 보면은 파랑 색깔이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여기 있다. 요거 있죠? 이거예요. 이거. 이 파란 색깔 여기에요. 위치. 요거. 자, 두 번째 위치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위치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황천의 폭풍이에요. 황천의 폭풍의 페랄론의 폐허. 그리고 두 번째, 자, 두 번째 황천의 폭풍 조각 획득. 황천의 폭풍의 기억 목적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 올라오셔서 이쪽에 있어요. 자, 여기 보이시죠? 이 조각. 제가 이미 해가지고 불이 안 들어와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조각. 세 번째 조각은 칼날 산맥에 있어요. 칼날 산맥. 자, 칼날 산맥에 보시면은 여기에 있어요. 여기.
A few moments later.
와, 이거 색깔로 찾는 거네요. 아, 더움으로 돼야 돼. 아, 여기다. 아, 여기 있다. 와, 저기서 나 하루 종일 찾으려고 그랬네. 찾았다. 와, 찾았다. 여기에 형님들. 여기 위치. 제가 대신 찾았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요, 어둠달 조각이에요. 어둠달 조각. 어둠달 골짜기를 어떻게 빨리 갈까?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마지막 조각을 획득하러 가겠습니다. 마지막 조각은 여기 가운데에요. 잃어버린 군단의 고석.
따뜻함. 여기 반짝거리죠? 여기네요. 자, 조각을 다 획득했습니다. 여기 철로의 철 밑에예요, 형님들. 참고하세요. 자, 당신의 손 안에서 영혼석을 쉽게 합쳐집니다. 그 다음에 뭘까요? 그 다음에 검은 사원 시나리오가 된다네요. 검은 사원 입구로 이동. 검은 사원은 여기에요. 신호 탐색. 검은 사원 입구에서 주백까지 장치로 사원 정상에 있는 주백화와 대화를 해야 된다. 잠깐만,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여기다. 아, 이거다. 찾았다. 아, 이거다. 사원에 들어갑니다. 오, 여기에서 성역 진입. 무조건 피해서 지나가라. 아하, 아하, 아하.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근데 여기는 관문이, 아, 짧다. 보이드야 가라. 탈 거 타주고. 탈 거 타면 안 가네. 잘했어 보이드. 역시 판주크. 좋아. 2단계입니다. 2단계. 2단계에서 2단계는 뭐야? 어둠의 성역에서 암흑의 수확의 의외의 흔적 찾기. 2단계. 아, 여기가 이제 조금 어렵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움직여서 피해야 되고, 여기는 쉽고. 퀘스트 재밌다 이거. 아니야, 이거 쉬워 쉬워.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아, 여기 있다. 두루마리 이렇게 주워주고. 어? 왜? 아카마 왜?
흑마법사 2명이 사원을 침투했었대. 제단에 도달. 제단. 가자. 나를 따라오게. 그들은 길 잃은 영혼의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사원 정상에 갔었대. 잿빛 혓바닥의 신뢰를 얻었어. 킬로그의 눈을 반복해서 피해가야 된다고 써있는데, 킬로그의 눈. 이렇게, 이걸 보면서 이렇게 길을 따라가라고. 이렇게 보면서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보고 따라가라고. 이렇게. 어떻게? 이거 공격도 안 돼. 어떡하지? 미안해. 이렇게 됐다. 이거 까다롭다. 이렇게 갔다가, 근데 밟으면 바로 나온다 그랬거든. 근처에만 안 가면 되는 거잖아. 그치? 오씨. 여기에서는 얘를 몸빵시키고 잡아야 된대요. 그리고 주문 불꽃이라고. 아이, 지금 120레벨인데 잡겠지. 결국은 이거네. 만렙 찍고 하는 게 편하겠네요. 괜히 쪼렙 때 하면은 힘들겠다. 길도 안 나오고. 쪼렙 때 하시지 마시고 만렙 때 하는 게 추천드릴 것 같아요. 보스를 잡아야 되는데 이 보스를 좀 까다롭게 잡아야 되네. 얘를 잡아야 돼요.
대상이 없습니다.
뭐야, 한 방에 죽어. 뭐야, 뭔데? 끝났네? <laughs> 뭐야? 아, 뭐야, 그렇게 까다롭지 않네. 영상 보고 나서, 아, 챗, 그 인벤에서 글 보고 나서 하는데 빡세 보이길래. 그 다음에 최상층으로 가야 된대요. 설마 그럼 여기 다시 가야 되는 건 알겠지?
마지막 사원 정상. 마력이 깃든 영혼액을 악마의 영혼샘에 놓은 뒤 카렌타드 처치. 니가 나와봤자 나한테 한 방이겠지. 그치? 이거다. 나와라. 카렌타드야. 나와라. 이거 옛날에 불타는 성전 때 흑마법사 변신인데 이거? 보아라, 난 이 세상 지옥마루 진정으로. 너 따위 외송이가? 응 잘가. 응 잘가. 1, 2단 짜탱. 넌 내 거야. 아, 빨아먹는 게 아니구나. 끝까지 빨아야 되겠지? 혹시 모르니까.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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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형님 스킬 봤어? 우와! 스킬 다 녹색! 와, 죽인다! 우와! Yes!
무슨 일이지? 악마가 기다리고 있네.
오! 이거 매크로 때문에 지금 빨간색인데. 야, 죽인다! 개멋있다, 녹불. 지리네. 와, 스킬 다 녹색 됐어. 보여드릴까요? 우후! 개멋있어! 예! 녹불 퀘스트 꿀잼! 끝난 거죠. 죽이네. 간지 쌈뽕. 인싸들은 이런 거 해줘야 돼요. 우! 와, 진짜 멋있다. 뒤에서 쏠까? 뒤에서?
지옥 마력은 내 거다. 개꿀. 공포마도 빨 녹색 된다고? 우와! 진짜네? 전투 풀어, 전투 풀어, 전투 풀어. 우와! 우와! 지존이다, 흑마. 매력 있다, 와. 근데 나 고흑 할 건데. 네, 고흑은 변하는 게 없어요. 파흑이에요, 파흑.
Back from the dead.